네, 빨간 체크입니다. 네, 어, 이디야 커피죠. 네, 최근에 이십조 벌었다고 네, 보도자료 나오던데. 예, 현대차죠. H-ear 패널 가입하고 이디야 커피 아메리카노 받자. 이디야 커피 아메리카노가 얼마인가요? 삼천 원인가? 네. 어, 가입해야 되고요. 지난번 첫 회원은 네, 씨유 편의점 지난번에 삼천 원을 줬고, 네, H-ear는 삼천 원이 거의 <laughs> 굳어지는 분위기죠. 어, 돈도 많이 벌고, 어, 차값도 어마어마하게 <laughs> 비싸게 팔면서 네, 돈이 없나요? 네, 삼만 원짜리 케이크를 줘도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고 이전에 했던 분들은 안 되고, 어, H패널 가입 후 가입인사 게시글을 작성하면은 네, 이디야 커피 아메리카노를 네, 백 퍼센트 지급하고요. 네, H-ear 회원에 가입하고 패널 신청하여, 어, 패널 가입하고요. 어, 광장랩 자유 게시판 가입인사 게시판에 게시글을 작성하면 됩니다. 게시글 예시는 네, 보유 차량 네, 입력해주면 되고요. 네, 소나타. 네, 삼월 십날 네, 금요일날 지급하고 경품 지급일 하루 전까지 마케팅 정보 수신 동의에 동의한 회원들만 경품 지급 대상이니까 마케팅 수신 동의 하셔야 되고, 음, 가입 후 반드시 패널 엘리트 등급이 되어야 경품 지급 대상이니까 꼭 패널에 가입하고 게시판에 글 쓰고, 어, 조기 종료 될 수 있고 예산이 없으면 마케팅 동의하면 되고 그 외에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네. 네, 스타벅스도 먹다가 네, 이디야도 먹을 수 있는 거죠. 네, 영상이 <laughs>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링크는 제목 밑에 설명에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